다 타고난 능력 때문에 성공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거나 운이 좋아서 성공했어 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의 행복한 성장을 돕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두근두근 두굿컴퍼니 장경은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의 성장을 위해서 나눌 주제는요, 이 마인드셋의 차이, 마음가짐의 차이가 어떤 변화를 나타나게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첫 번째 영상에서요, 이 고정 마인드셋과 성장 마인드셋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나요? 이 고정 마인드셋은 지능이든 재능이든 운명이든 다 타고나는 거야 라고 생각해서 항상 유능함을 증명해 보이는 거, 나의 똑똑함을 증명해 보이는 것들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성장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운명이든 재능이든 지능이든 열심히 노력하면 난 발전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해서 매 순간 배우는 것들을 즐겨하는 사람들이었죠. 이런 마음가짐의 차이는요, 사실 이 지능과 재능 순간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일상에서도 다른 모습을 보이게 되거든요. 그 다른 모습들을 보고 이 우리의 원리, 성장 원리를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일 첫 번째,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고정과 성장 마인드셋은 조금 달라요. 고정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나를 완벽하다고 느끼게 해주는 사람, 나를 칭찬해주는 사람들만 옆에 두려고 많이 해요. 그런데 성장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매 순간 나를 성장할 수 있도록 옆에서 서포트 해주는 사람들을 옆에 두기도 합니다. 뭐 나를 칭찬해주거나 나를 우쭈쭈 해주는 우월감을 느끼게 해주는 사람을 옆에 둘 수도 있겠지만, 항상 매 순간 나의 성장을 도와주는, 서포트 해주는 사람들도 친하게 지내게 마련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도전의 순간도 좀 달라요. 고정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똑똑해 보이고 싶은 거, 나는 유능함을 증명해 보이고 싶기 때문에 도전하는 것들을 꺼려요. 도전하면 실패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쉬운 과제만 도전하거나 도전을 회피하게 버리는 경우들도 있죠. 하지만 성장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매 순간 성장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도전을 꺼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피드백하는 상황도 좀 달라요. 고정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누군가가 나에게 피드백을 받으면, 해주면 부정적으로 반응하거나 회피해버려요. 왜냐면 나는 똑똑해 보여야 하는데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피드백한다는 것은, 아, 너는 유능하지 않은 사람이야, 넌 똑똑하지 않은 사람이야 라고 말하는 것 같거든요.
그런데 성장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피드백을 받으면 누군가들 좀 마음의 상처를 받을 수도 있죠. 하지만 이 피드백을 기꺼이 수용합니다. 왜냐? 나는 성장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들의 피드백을 잘 귀 기울여 듣고 이 배움으로 승화시킵니다. 자, 그리고요, 문제를 해결하는 전략에서도 좀 달라요. 문제를 해결할 때 고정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똑같이 노력을 하더라도 같은 전략만 고집해요. 성공했던 전략들로만 계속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죠. 근데 성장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그 목표를 잘 해결하기 위해서, 그 문제를 잘 해결하기 위해서 다양한 전략들을 도전해보고 시도하는 그런 노력들을 많이 보이게 됩니다. 조금은 다른 전략을 쓰고 있다라고 하는 거 느껴지시나요? 이 장애물, 어려운 순간에서는 좀 극명하게 다른 모습을 보이게 돼요. 고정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쉽게 포기해요. 나는 유능함은 타, 타고났다고 생각하는데, 아, 나는 실패했구나, 어, 난 더 이상 못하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해서 쉽게 좌절하고 나는 실패자야, 패배자야, 낙오자야 라고 생각할 확률들이 높아요. 그런데 성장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역시나 실패하면 힘들죠. 열심히 노력했는데 나 실패했구나, 마음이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의 성공을 위해서 하나의 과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걸 기꺼이 수용하는 모습을 많이 보이게 됩니다. 타인의 성공 같은 경우에도 누군가가 잘 되는 모습을 보이면 고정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아, 저 사람은 내가 따라잡을 수 없을 것 같아서 두려움을 느껴요. 하지만 성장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 축하해주기도 하고 그 사람을 통해서 난 무엇을 배울까 롤모델로 삼고 배울 만한 점들을 찾는 모습들도 많이 보이게 됩니다. 질문에 대한 태도, 고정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잠깐 떠올려 보시면은 그들은 질문을 많이 하지 않아요. 질문을 많이 한다는 거는 아, 내가 똑똑하지 못하구나, 나 유능하지 못하구나 라고 생각할까 봐 질문을 하지 않고 혼자 끙끙대는 모습을 많이 보이게 되죠. 근데 성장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이 질문을요, 기꺼이 많이 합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누군가에게 질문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거나 도전하거나 뭐 더 나아지려고 노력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성공. 내가 만약에 성공했다라고 생각하면요, 고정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다 타고난 능력 때문에 성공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나는, 나는 부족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나 운이 좋아서 성공했어 라고 생각해요. 성장 마인드셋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만약에 성공을 했다라고 하면 그러한 이유를 어디에서 찾는가? 바로 내가 노력하고 끈기를 발휘했기 때문에 성공한 거야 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이러한 두 가지의 차이는요, 사실은 성공과 성취에서도 영향을 많이 미치기도 하지만 나의 마음, 정신 건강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고정 마인드셋과 성장 마인드셋 중에 어디에 조금 더 가까우신 것 같으신가요? 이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는 어떻게 사는 데는 결국에 선택 문제입니다. 고정 마인드셋을 살 수도 있고요. 성장 마인드셋으로 살 수도 있습니다. 조금 더 나은 삶, 그리고 좀 더 성장하는 삶을 위해서는 고정 마인드셋보다 성장 마인드셋으로의 삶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떤 인생을 살고 싶으신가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 안녕!